카니발이 폭망할 거라는 소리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건 현실적으로 어려운 말이었죠. 그렇잖아요. 뒤에서 자세히 살펴보겠지만 안 팔릴 이유보다 잘 팔릴 이유가 더 많은 차라서 판매량이 꺾이기가 굉장히 어려운 차 중 하나가 카니발이거든요. 비슷한 차가 하나 더 있죠. 역시 우리나라는 큰 차들이 주목을 많이 받는구나 싶은데 카니발하고 비슷한 듯 다른 차가 있습니다. 풀 체인지가 가까워지면서 스펙이나 디자인 관련된 얘기들도 많아지고 있는 팰리세이드인데 예상보다 변화가 큰 것 같더라고요. 최근에 해외 자동차 전문 매체랑 현대차의 제품 기획 부사장이 인터뷰를 했는데 이걸 토대로 예상도가 만들어지고 스펙 관련해서도 몇 가지 흥미로운 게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카니발로 수요가 몰리는 이유, 그리고 팰리세이드 풀체인지 모델을 비롯해서 경쟁 모델들에 대한 이야기까지 쉽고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싼타페가 풀 체인지 되면서 변화가 상당했죠. 사실 태생부터 도심형 SUV인 차였고 꾸준히 이런 방향을 유지해오다가 이번에 풀 체인지 되면서 정통 off-roader 스타일, 그간 많이 언급됐던 갤로퍼처럼 변한 게 가장 큰 특징이잖아요. 그런데 팰리세이드도 이렇게 변할 거라고 합니다. 최근에 토요타랑 렉서스가 각진 디자인을 다시 밀고 있죠. 공기 역학적인 디자인이다 해서 유선형 디자인이 유행을 타다가 SUV는 다시 박스형 디자인이 유행을 타고 있는 게 확실한 것 같습니다. 카버즈라는 해외 자동차 전문 매체에서 팰리세이드 풀체인지 예상도가 나왔습니다. 이 예상도가 좀 의미가 있는 게 카버즈가 올라비시 보일 현대차 제품기획 부사장과의 인터뷰를 토대로 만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마 예상도보다는 훨씬 더 공격적으로 나올 것 같긴 한데 인터뷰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신형 싼타페처럼 바뀐다는 겁니다. 좀 더 우락부락하고 현재 북미 소비자들이 많이 원하는 박스형 차체, 한마디로 정통형 SUV 스타일을 선호한다는 거죠. 그래서 북미 시장이 중요한 토요타와 렉서스도 이런 걸 반영해서 신차를 선보이는 거라고 볼 수 있는데요. 팰리세이드도 이렇게 바뀐다는 거죠. 보일 부사장이 말하고 예상도를 같이 보면 우선 랜드로버의 테마를 유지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차세대 팰리세이드가 레인지로버처럼 보이거나 N라인의 경우는 포드 익스플로러 ST와 비슷할 거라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이것만 봐도 현행 모델보다는 훨씬 더 각진 디자인이 강조될 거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후면부 예상도는 나오지 않았는데 앞모습하고 통일하기 위해서 역시나 각진 디자인이 강조될 거라고 추측을 했고요. 실내는 최근에 현대차가 밀고 있는 것들 있죠. 일체형 디스플레이를 중심으로 현대 로고가 사라진 스티어링 휠, 전자식 칼럼 기어, 깔끔해진 센터 fascia 이런 게 거의 그대로 적용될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최근에 투싼 페이스리프트도 이런 식으로 실내 디자인이 바뀌었잖아요. 최근에 현대차가 실내 디자인만큼은 깔끔하고 좋다는 평이 많기도 하고 외관은 워낙 정통 off-roader 스타일의 디자인이 유행을 타고 있기도 해서 이런 식으로 바뀐 팰리세이드 풀 체인지가 더욱 기대되는 것 같습니다. powertrain 언급도 있었죠. 2.5 터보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개발되고 이게 팰리세이드 풀 체인지부터 적용될 거라는 이야기가 국내 언론을 통해 보도됐잖아요. 관련 언급이 해당 인터뷰에도 있었는데 이미 나온 정보에 따르면 2025년부터 새로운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선보일 거라고 하죠. 세타3 터보 GDI 엔진을 기반으로 전륜 6단 자동 변속기랑 맞물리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팰리세이드나 카니발 크기면 2.5 가솔린 엔진이 더 적합할 거라는 얘기가 많잖아요. 이미 토요타도 보면 시에나 정도 크기는 2.5 가솔린 엔진을 기반으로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좀 더 엔진 구동도 여유로워지면서 연비에도 도움이 될 수 있고 무엇보다 배기량이 더 커지면 연비 인증 기준도 더 여유로워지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차 혜택을 받기도 더 수월해집니다.
지금 카니발은 1.6 터보 엔진 기반이라서 연비 인증 기준도 더 빡빡하잖아요. 이것 때문에 하이브리드 차 혜택을 받는다 못 받는다 말이 많은데 2.5 엔진을 기반으로 가게 되면 이런 것들도 크게 해소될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판매량도 크게 늘어날 수 있을 겁니다. 지금 팔리고 있는 팰리세이드는 2.2 디젤 아니면 고배기량 3.8 가솔린 엔진 중에 선택해야 하잖아요. 둘 다 부담스러운 선택지인데 하이브리드 모델이 도입된다면 지금은 국산차 판매량 13위에 머물러 있지만 10위권 내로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걸로 보이고요. 일단 한 가지 확실한 건 하이브리드 모델의 입지가 더욱 굳혀지고 있고 이게 카니발을 비롯한 큰 차들 중심으로 더욱 두드러진다는 거겠죠. 카니발도 보면 최근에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굉장히 말이 많았잖아요. 디자인 호불호는 그렇다 쳐도 1.6 가솔린 엔진은 말도 안 된다부터 시작해서 비슷한 시기에 측면 충돌 안전 이슈랑 하이브리드 모델 연비 인증 문제가 겹치면서 일각에선 카니발이 폭망할 거라는 얘기까지 나왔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어떤가요? 아직 사전 예약밖에 안 하고 있는 차가 벌써 대기 기간이 1년 이상이라고 합니다. 그냥 상황이 현대기아차를 도와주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최근에 우리나라가 전기차 수요 감소가 큰 이슈로 자리 잡고 있고 하이브리드 차로 수요가 옮겨간다는 것 또한 뚜렷하잖아요. 마침 이런 상황에서 하이브리드 모델 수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수요가 요구하는 시장에 맞춰서 공급까지 발을 맞춰 가고 있다는 건데 이건 진짜 환경과 조건이 도와준다 해도 과언이 아닌 거죠. 그래서 사실 카니발 판매량이 크게 꺾인다는 것도 비현실에 가까운 이야기였습니다. 카니발은 하이브리드 모델이 아니더라도 잘 팔릴 수밖에 없는 조건이 너무 많은 차잖아요. 이 가격대에 구매할 수 있는 미니밴이 없고 팰리세이드처럼 2.2 디젤하고 고배기량 가솔린 모델밖에 없는데도 판매량 상위권은 유지하고 있는 차입니다. 여기에 요구가 많았던 하이브리드 모델이 도입됐고 시장에선 하이브리드 모델이 강세를 보이고 있고 이에 따라 수요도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안 팔릴 이유보다 잘 팔릴 이유가 더 뚜렷했습니다. 이건 뭐 호불호를 떠나서 그냥 조건과 결과를 따져보면 알 수 있는 겁니다. 쏘렌토도 보면 지난 8월에 페이스리프트가 됐고 하이브리드 모델 대기 기간이 11개월에서 길게는 12개월 이상이라고 하잖아요. 반도체 대란이 끝났고 자동차 시장 수요가 감소했다고 하는데도 여전히 12개월 이상을 기다려야 한다는 거죠. 싼타페는 변화가 더 극적입니다. 출시 첫 달 판매량이 2775대였습니다. 그런데 하이브리드 모델 출고가 본격화된 10월부터 판매량이 8331대로 급증했습니다. 지난달 판매량은 작년 같은 기간하고 비교하면 207%나 늘어난 겁니다. 디자인 호불호다 뭐다 말이 많았지만 하이브리드 모델 인기는 확실하다는 거죠. 그래서 팰리세이드도 더 기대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 디자인부터 최근에 유행하고 있는 방향으로 나온다고 하니 이것부터 기대될 수밖에 없죠. 지금까지 현대기아차 디자인은 아예 미래지향적인 쪽으로 가거나 반대로 말하면 과거와는 꽤 거리가 먼 디자인이었습니다. 각진 직선보다는 둥글둥글한 유선형 디자인이 중심인 회사였기 때문에 브랜드 이미지를 생각하면 꽤 파격적인 변화이기도 하고, 싼타페가 실험 정신이 강한 결과물이라면 팰리세이드는 이보다 더 정돈된 결과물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약간 최근에 나오고 있는 텔루라이드랑 비슷한 분위기일까 싶기도 하고요. 스펙은 뭐 기대 반 걱정 반이죠.
우선 2.5 가솔린 엔진을 기반으로 한다는 건 기존 차주들이 원하는 것이기도 하잖아요. 덩치가 크기 때문에 1.6 엔진은 다소 부족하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분명 있다고요. 이걸 이제 카니발이 어떻게 해소하느냐에 따라서 단순 우려에서 끝나느냐, 우려가 아닌 현실이 되느냐가 될 것 같은데, 연비 인증 기준 같은 것뿐만 아니라 토요타도 비슷한 크기의 차들은 2.5 엔진을 기반으로 하는 시스템을 적용하고 있다 보니 2.5가 여론이나 스펙 측면이나 유리한 건 사실입니다. 한편으로는 새롭게 개발되는 엔진이다 보니 기존에 있던 엔진오일 관련 이슈 같은 것들이 완벽하게 해소되어 나오는지 이런 것도 관심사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대목에서도 또 하나 기대가 되는 건 다른 브랜드들이 어떻게 대응할지겠죠. 하이브리드 신차를 내놓기로 한 브랜드가 두 곳 더 있습니다. KGM하고 르노코리아인데 마침 국내에서 인기 있는 차종이면서 현대기아차와 직접적으로 경쟁할 만한 차들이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KGM은 미리멜하고 렉스턴 풀체인지 모델이 가장 기대되는 것 같습니다. 순수 전기 모델뿐 아니라 하이브리드 모델로 도입되는 걸로 알려져 있잖아요. 미리멜은 대형 SUV 스타일로 나오면서 슬라이딩 도어를 필수로 장착하고 나온다. 한마디로 미리멜이 갖춰야 할 필수 조건들을 갖추고 나온 거라 로디우스와 코란도 투리스모의 실패 경험을 발판 삼게 될 것 같고요. 렉스턴 풀체인지도 기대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이브리드 powertrain은 물론이고 3-3-3으로 구성된 9인승 모델이 기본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카니발하고 팰리세이드가 직접적인 경쟁 상대이기 때문에 가격을 비롯해서 최근에 심각하게 문제가 되고 있는 AVNT 시스템도 어떻게 개선되어 나오는지가 관건일 듯합니다. 이건 진짜 할 얘기가 많아서 취재와 자료 취합이 완료되는 대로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르노코리아 신차들도 현대기아차랑 직접적으로 경쟁할 수밖에 없습니다. 준대형 SUV가 하이브리드 모델로 나오고 이건 결국 쏘렌토랑 싼타페가 경쟁 모델이 된다는 거잖아요. 르노는 좀 부담이 클 수밖에 없는 게 지리차랑 합작해서 만드는 차이면서 국내에서 생산하는 차라는 점이 큽니다. 이 조건들은 너무나도 명확하게 저렴하게 나오지 않으면 안 되는 조건들이니까요. 차가 나오기 전에 가격 정보부터 나오죠. 아마 이 시기부터 르노코리아의 성공과 실패가 결정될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국내 소비자들이 많이 찾는 제품군들 중에서 국산차로 분류되는 브랜드들의 경쟁이 치열해질 거라는 예고가 되어 있는 만큼 소비자들 기대와 관심도 더욱 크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